Eh?
No luggage.
Eh?
No luggage.
Any luggage?
No.
Only foot?
Yeah.
Oh, original, I never see.
<laughs>
That's for your whole trip.
Whole trip.
여기서 잘걸. 이런 게 있었네. 굉장히 불편하게 있었는데.
Votre attention s'il vous plaît. Pour des raisons de sûreté, tout objet abandonné peut être immédiatement détruit par les services de police.
파리에 도착한 지 약 6시간 만에 공항 밖으로 나왔습니다. 파리 시내 쪽에 이동해서 고속열차를 타기 위해서 RER이라고 써있는 거 탑승하러 갈게요. 고요. 11.5유로였습니다. 아까부터 계속 열차 오기까지 1분밖에 안 남았다고 써있는데 올 생각을 안 합니다. 한 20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열차가 다른 데로 왔어. 갑자기 이런 일이 어딨어. <laughs> 다 뛰어가네 사람들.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 역에 내려서 몽파르나스 역까지 10분, 15분 정도 걸어갈 예정입니다. 새벽 6시 3분 전이고요. 날씨는 10도 이하, 체감 온도는 6, 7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꽤 쌀쌀합니다. 다운 자켓 안 입고 왔으면 많이 후회할 뻔했어요. 와 진짜, 와, 밖에 나오니까 더 춥다. 추워. 진짜 추워. 4월 중순에 프랑스 파리 날씨, 한국의 초겨울 같습니다. 싱가포르에 있다 와서 그런지 더 춥게 느껴지고요. 콧물이 좀 날려 그럽니다. 근데 못 견딜 정도는 아니에요. 입도 얼었나? 안녕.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 귀여워. 주인 있는 거 아니야? 집 어디야? 계속 따라오면 어떡해.
몽파르나스역. 일단 역 안에 있는 카페를 왔습니다. 여기서 커피 한잔 할게요. 커피. 네, 교통파업으로 악명 높은 파리에서 공항철도 제대로 탔고요. 지금 이 기차를 타고는 생장으로 이동합니다. 열차는 정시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화장실 먼저 가야 돼. 무료로 갈 수 있을 때 미리 가둬야 됩니다. 열차 좋은데요? 2등석인데 꽤 괜찮네요. 충전하는 것도 있고. 네, 프랑스 파리에서 오전 7시 기차를 타고 약 4시간 정도 달려서 여기 프랑스 남부 바이온이라는 역으로 왔습니다. 보통은 환승 교통편이 바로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슈퍼에 들렀다가 내일 걸을 때 필요한 식량이 있는지 보고 미리 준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처에 까르푸가 있다고 하거든요. 물은 기내에서 챙겨온 게 있으니까 안 사도 될 것 같고, 그 생장에도 급수대가 있긴 하거든요. 거기서 떠먹어도 되는데 어차피 저는 물갈이를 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 속도를 늦출 수는 있어도 물 갈리는 거를 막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말이 자주 나오는 내일이나 모레부터는 급수를 적극적으로 이용하려 합니다. 아몬드 에너지바 하나 살게요. <laughs> 오늘부터 내일까지 유용하게 먹을 에너지바 구입했습니다. 일본을 떠난 지 6일이 됐는데요. 아직 한 번도 현금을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일본에서도 애플페이 됐고 싱가포르에서도 애플페이 사용했고 여기 프랑스에 와서도 다 카드 사용이 가능하네요. 심지어 공항철도를 탈 때도 카드로 이용했거든요. 그런데 제 경험상 순례길에서는 카드 사용이 안 되는 곳이 더 많아서 내일부터는 현금을 쓸 것 같고요. 약 200만 원 환전해 왔습니다. 1360유로 가져왔고요. 예상으로는 넉넉할 것 같습니다. 부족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부족하면은 ATM으로 뽑아서 사용할 예정이고요. 여기 바이온 기차역에서 생장으로 가기 위해 대기 중인 사람들 대부분 순례객으로 보이거든요. 그들 사이에 있는 나를 내가 봐도 정체를 알 수가 없네요. 뭐 하는 사람인지. 생장 피에드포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 문을 통과하면 순례길이 시작되는 느낌입니다. 날씨 너무 좋죠. 내일도 진짜 날씨 이랬으면 좋겠다. 그 해발 1500 넘어갈 때 날씨 짓궂으면 몸도 정신도 다 고생하잖아요. 생장에는 순례자가 정보를 얻어갈 수 있는 순례자 사무실이라는 게 있고요. 내일 목적지가 될 장소까지 배낭을 보내는 택배 서비스도 있습니다. 우리 돈 11,700원 정도 되겠네요. 생장은 여기서 가장 큰 성당 옆에 급수대가 있습니다. 가리비 모양으로 돼 있죠? 아, 물 나온다. 지금 그냥 지나쳤는데 여기 굉장히 상징적인 곳이고 이 기둥 사이를 지나는 순간 이곳에 온 모두가 기다리던 순례가 시작이 되고 바로 지나자마자 급수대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방금 생장 도착해서 짧게 생장의 모습 담아봤고요. 저는 벌써 까미노 이 순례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르막길이 시작되고 있는데 저기 알베르게가 몰려있는 곳에서 1.5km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알베르게를 미리 예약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머물 알베르게가 보입니다. 되게 이쁜 곳이네요.
Eh?
No luggage.
Eh?
No luggage.
You choose the bed?
Okay. 네, see here. 오, 첫날부터 1층 침대.
No. Any luggage?
No.
Only foot.
Yeah.
Oh, oh, I never see.
<laughs> You never seen. <laughs>
That's for your whole trip.
Whole trip.
And shower and toilet.
Okay. Shower and toilet.
Okay?
Thank you. 크레덴셜 첫 도장 받아야지.
Can you go without? Thank you.
Thank you. 여기 알베르게 진짜 특이하고 이쁘네요. 캠핑장에 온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동남아시아에 온 느낌도 드네요. 무사히 안전하게 생장에 있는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먼 길을 날라온 거잖아요. 이 과정 전부 돌발 상황 없이 잘 진행이 돼서 굉장히 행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상에서 가장 많이들 물어보시는 뭐 가져갔나 바로 말씀드릴게요. 신발 한 켤레, 양말 없습니다. 맨발에 신발 신은 거예요. 이 신발은 중고로 구입을 했고 가장 염두에 두었던 건 잘 안 미끄러지는 거. 그래서 비브람창이 달린 신발을 구입을 했습니다. 사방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땀이 나거나 약간 젖은 상태로 걸을 때 크게 양말이 없다고 해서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고요. 혹시 이렇게 걷다가 굉장히 큰 차질이 느껴지면 그때는 여기서 양말을 구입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생각으로는 아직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신발이 방수는 아닙니다. 비가 많이 오면 상체를 타고 빗물이 하체로 내려가면서 신발 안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방수 신발은 그때 물이 안 빠져요. 물풍선, 물주머니가 돼요. 그리고 흐린 날이 이어지면 지독실이 신발 안 마릅니다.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방수 대신 통풍을 선택을 했고, 소재가 신축성이 있는 거라서 여기 올 때까지는 발병 안 났습니다. 뭐 하루 10,000보, 20,000보 걸은 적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발병 안 났습니다. 그 다음은 바지. 바지도 중고로 구입을 했어요. 디자인은 스키니고 신축성이 좋은 소재고 잘 마릅니다. 잘 마르길 바랍니다. 스키니를 선택한 건 그냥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자켓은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고 안에 반팔 하나 입었습니다. 자켓 외 상의는 반팔 하나. 정말 오랜만에 반팔에 주머니가 안 달린 옷을 입는데요. 기존에 입던 옷은 다 해져서 그걸 입고 여기 왔다가는 누더기가 될까봐 이미 수명이 지났어요. 수명이 지나서 처분을 하고 이 옷을 샀는데 이 옷의 장점은 잘 마르는 소재. 목이 약간 올라와 있기 때문에 핏이 수의사 핏입니다. 수건은 따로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샤워할 때 이 옷을 빨아서 짜서 몸에 있는 물기도 제거하고 또 짠 다음에 승모탈수까지 해서 다시 입어서 체온으로 말릴 생각이에요. 한두어 번 해봤는데 할만했고요. 여러분들은 수건 가져가세요. 저의 정신승리만큼은 정신력이 아주 강한 편입니다. 같이 체크인한 네덜란드인이 자기 방에 짐이 없는 한국 사람이 있어 라는 이야기를 네덜란드 친구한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I tell it to my friends in the Netherlands.
카메라 가져왔습니다. 화질 좋죠? 네, 가장 큰 카메라를 가져왔어요. 카메라, 삼각대, 마이크 이렇게는 몸에 걸치고 다닐 거. 이거는 들어가지가 않아요. 가급적이면 많은 장면을 촬영할 예정이기 때문에 넣었다 뺐다 하는 것보다 그냥 몸에 사선으로 걸치거나 한쪽 어깨에 걸치면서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카메라가 거추장스러워서 던져버리고 싶다. 그렇진 않습니다. 저를 먹여 살리는 도구잖아요. 다음은 자켓. 자켓은 주머니가 24개입니다. 이 겉에만 손목에 하나, 반대쪽 손목에 둘, 가슴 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뒤에도 주머니가 한 3개 있어요. 손 들어가는 거 보이죠? 여기는 기내에서 받은 작은 물병을 넣을 예정입니다. 영상 꾸준히 봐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원래 주머니가 많은 옷을 입습니다. 이번 일정만을 위해서 이 옷을 구한 게 아니에요. 에어팟 가져왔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되는 거. 제가 잠귀가 너무 밝아서 때로는 고생을 좀 하거든요.
얘는 잠을 편하게 안 자. 이러고 잤다가 구부리고 잤다가 막 엄청 심해. 이게 한 30분, 1시간마다 바뀌는데.
그럴 때 noise cancelling이 굉장한 도움이 되고 비행기도 여러 번 탔잖아요. noise cancelling이 되는 이어폰이 있으면 조금 더 쾌적한 비행이 될 수 있겠죠. 그다음에 이거는 기내에서 가져온 과자네요.
3개 챙겨왔습니다. 이쪽 주머니 있는 거, 이거는 에너지바, 아까 바이온에서 산 거. 주머니 한두 군데는 식량이 나오는 곳이에요. 아직 어디에 뭘 넣을지는 정확하게 정하진 않았습니다. 핸드폰 앞쪽에 돈이 있고요. MIKI 손가락 인형, MIKI의 분신이 저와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MIKI가 이거를 가져가래.
부적이야?
이번에 가져가는 물건 중에 유일하게 추상적인 물건.
MIKI.
비누 케이스. 카메라랑 카메라 렌즈는 하나로 샀어요. 왜냐면 렌즈를 따로 빼서 단독적으로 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로 샀는데, 비누 케이스는 단독으로 사용 가능하지 않습니까? 비누를 넣어도 되고 다른 걸 넣어도 되잖아요. 안에는 비누가 있고요. 비누는 브랜드 고집하는 거 없어요. 천연 비누나 수제 비누 주로 사는 편이고, 이 안에 손톱깎이 있습니다. 비누가 많이 묻었네요. 이 손톱깎이는 저만 쓰는 거이면서도 원래 저는 손톱깎이를 씻어서 씁니다. 그리고 씻을 때 비누를 묻혀요. 그래서 비누깎에 넣는 거 뭐 일석이조겠죠. 이 안에 칫솔이 들어있는데 칫솔은 본체 없이 교체모만 가져왔습니다. 한 가지 단점은 비누 케이스에 칫솔을 한꺼번에 보관하다 보니 이 닦기 전에 비눗물 안 나올 때까지 씻어서 하거든요. 그런데도 비누 향이 느껴지는 정도? 뭐 단점일 수도 있고 장점일 수도 있고. 치약은 안 쓴 지 5년이 넘었고요. 2018년 4월 산티아고 왔을 때 그때 치약을 끊었어요. 치약이 무거워서. 치약은 2018년 여기 와서 끊었고, 샴푸는 2015년에 대만 걸어서 1100km 일주할 때 끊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시어버터. 이게 저의 모든 화장품을 대용합니다. 이거 하나로 얼굴 바르고 각질 일어난 데 바르고 두피에도 바르고 해요. 두피에 바르는 이유는 날씨가 건조할 때 눈 내리는 것도 방지하고 뭐 뜨는 머리도 가라앉히고, 시어버터는 샴푸를 쓰지 않아도 샤워물로 헹궈지거든요. 저 혼자만 검증한 거기 때문에 객관성은 없습니다. 시어버터를 계속 쓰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입술에 발라도 되는 거, 그리고 입안에 들어가도 몸에 큰 무리가 없다는 거. 정말 정말 극한의 상황일 때 나에게 식량이 다 떨어졌다, 그럼 이거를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그러지도 않을 거고. 선크림, 가급적이면 유해한 성분이 덜 들어있는 거. 용량은 60ml예요. 기내 반입 가능합니다. 선크림은 발라줘야 돼요. 제가 피부가 여드름 피부에다가 많이 연약한 편이에요. 자외선에도 약하고 알레르기도 있고 물갈이도 하는 편이라서 선크림을 바르고 안 바르고의 차이는 꽤 큰 편이에요. 안경, 전에 썼던 안경은 중고로 팔려고 내놨고요. 이 안경은 이렇게 개폐식 안경입니다. 터널 지나갑니다.
자, 이 안에는 작은 침낭 커버가 있습니다. 침낭은 없고 침낭 커버. 이 옷이 딱 봐도 두껍잖아요. 방한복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지금 온도에 맞는 침낭을 가져오는 대신 침낭 커버. 이거는 제가 가져온 게 아니라 싱가포르를 들렸다가 여기 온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 인솔자 사수께서 제가 이번 여정을 간다는 걸 듣고 선배가 싱가포르 출장 갔을 때 이 침낭 커버를 우기 형한테 맡겨놨고 제가 우기 형네 집에 가서 받아온 겁니다. 다시 반납할 예정이에요. 원래 여기 주머니 하나에는 보조 배터리가 있는데 지금 충전을 해놨고요. 그 보조 배터리는 보조 배터리 역할도 하면서 노트북 충전도 가능해요. 콘센트에 꽂으면 충전기가 되었다가 뽑으면 보조 배터리가 되는 그런 제품을 일부러 골랐습니다. 충전기 겸 보조 배터리 하나, 노트북 충전기 선 하나, 아이폰 충전기 선 하나, 그리고 스마트워치 충전되는 어댑터 하나. 이것만 이번 일정을 위해서 샀어요. USB-C 케이블에 연결하면은 스마트워치가 충전이 되는 작은 아답터 하나 샀습니다. 안쪽 주머니에는 크레덴셜, 이것도 선배가 준 겁니다. 크레덴셜은 쉽게 말해 순례자 여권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여기에 매일 근면하게 도장을 받아야지 순례자라는 게 증명이 돼서 다음 알베르게에 머물 수 있겠죠. 여권, 커버는 없습니다. 이거는 외장하드. 웬만한 순례객들께서는 가져올 일이 아예 없는 품목 되겠습니다. 여기서 찍은 영상을 안전하게 백업하기 위해 가져온 이유가 가장 크고요. 가장 큰 게 아니라 그런 이유밖에 없네요. 웹하드 같은 클라우드도 사용을 하는데 통신이 안 되거나 인터넷이 느린 곳에서는 업로드할 방법이 없거든요. 그것 때문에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을까봐 이거는 끝까지 망설였던 물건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주머니는 소개가 끝났고요. 반대쪽 주머니는 접는 우산 69g. 이게 옷에 딱 이렇게 세로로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마이크 세트로 분류하는 충전기. 이 무선 마이크를 이 안에 넣어서 충전하는 겁니다. 길을 걷다가 다른 순례객 인터뷰가 가능한 상황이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에 다른 마이크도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아직 본격적으로 걷지도 않았지만 벌써 이 마이크도 썼다가 무선 마이크도 썼다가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거든요. 끝까지 잘 사용할 것 같은 마이크. 이어폰. 기내 영화 볼 때 사용하거나 영상 편집할 때 사용합니다. 안경 닦기. 안경도 닦고 카메라 렌즈도 닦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별도로 샀습니다. 자, 4개 묶어서 안 세고요. 다 따로 셌는데요. 하나는 공항 라운지 카드, 일본 신용카드, 한국 체크카드, 일본 아이디 카드. 비 오려고 노트북.
그리고 이쪽 팔에 안대, 반대쪽 팔에 마스크. 끝. 물건이 필요한 기준은 다 다르지 않겠습니까? 지금 가져온 물건을 더 줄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냥 딱 여기까지가 적당한 것 같아요. 빈손으로 가기 위해서 억지로 짐을 줄여서 이 상태까지 만든 건 하나도 없고요. 이번에 짐을 싸다 보니 에코백조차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온 겁니다. 중간에 뭐가 필요해지거나 무언가를 들고 다녀야 할 상황이 생기면은 그때는 슈퍼 쇼핑백을 이용할 생각입니다. 아직 이 상태로 순례길을 걸어본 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떤 느낌이다라고 말씀 공유드리긴 어려운데 내일부터 시작입니다. 아, 속옷 얘기 안 했네요. 속옷은 한 장, 샤워할 때 빨아서 입어서 체온으로 말릴 거 한 장, 여분은 없음. 미니멀하기. 그래도 이런 자연을 보면서 어우, 첫날 위기가 여기서 오네.